안녕하세요, 무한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세븐나이츠 리버스 영웅을 탐구하고 정리하는 시간, 세나 리버스 탐정 시간입니다. 탐정 시간은 한 명의 영웅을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스킬, 콘텐츠별 성능, 장비 추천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는 콘텐츠인데요. 오늘 조사해볼 영웅은 바로 세인입니다. 지금부터 세인의 이름부터 추천 장비까지 세인의 모든 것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인은 성십자단 소속이자 악마 봉인자입니다. 그녀는 어릴 적 악마에게 가족을 모두 잃고 지크에게 구출되어 그를 따라 성십자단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 악마에게 복수하기 위해 악마의 힘을 받아들이는 실험에 참가했고 그 실험을 통해 강력한 힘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 힘이 폭주하는 걸 막기 위해 세인의 온몸에는 수많은 봉인구가 달려있습니다. 세인은 전설 등급의 불속성 공격형 영웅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사용 가능한 스킬이 단 하나뿐이라는 점과 협공이라는 독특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세인의 스킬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공격입니다. 세인은 기본 공격 시 적의 앞으로 빠르게 접근해 한번 벤 뒤 다시 적의 뒤로 가서 한 번 더 공격합니다. 이 공격은 단일 적군에게 물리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 피해를 일 회 입히며 기본 공격을 강화하면 공격력 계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다음은 세인의 일 번 스킬 귀신베기입니다. 귀신베기 사용 시 세인은 여러 공격을 하는 분신 여러 개를 만들어 동시에 적을 공격합니다. 이 스킬은 단일 적군에게 물리 공격력의 오백칠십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일 회 입힙니다. 이 스킬은 세인의 유일한 사용 스킬이며 쿨타임이 삼십팔 초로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 스킬을 강화하면 공격력 계수가 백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세인을 육 초월할 경우 이 스킬의 치명타 피해 오십오 퍼센트 추가 적용 효과가 생깁니다. 즉 귀신베기가 치명타로 적중하면 추가로 오십오 퍼센트의 치명타 피해가 적용되어 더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패시브 스킬 악마의 힘입니다. 이 스킬은 세인에게 세 가지 효과를 부여하는데요. 첫 번째로 세인에게 마법 감쇄 효과를 부여합니다. 마법 감쇄는 받는 마법 피해를 줄여주는 효과로 세인은 이 효과로 기본적으로 받는 마법 피해를 이십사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두 번째로 세인에게 치명타 확률 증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 효과로 인해 세인은 기본적으로 삼십오 퍼센트의 치명타 확률을 부여받습니다. 세 번째로 세인에게 협공 효과를 부여합니다. 협공은 아군이 기본 공격 시 동일 대상을 공격해 피해를 주는 효과입니다. 세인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협공이 발동하고 협동 발동 시 대상에게 물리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일 회 입힙니다. 이 스킬을 강화하면 치명타 확률 증가 수치가 육 퍼센트 증가하여 사십일 퍼센트의 치명타 확률을 부여받게 되고 마법 감쇄 수치도 오 퍼센트 증가해 받는 마법 피해를 이십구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세인을 이초월할 경우 협공의 공격력 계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즉, 협공이 발동했을 때 대상에게 물리 공격력의 백오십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세인의 스킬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세인의 콘텐츠별 성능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 성능 분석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반영된 부분임을 알려드리며 게임 환경이나 밸런스 패치에 따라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미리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혹시라도 수정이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성능 분석에서는 영웅의 티어를 S부터 C까지 총 사 단계로 구분했습니다. S티어는 현재 대체할 수 없는 성능을 가진 영웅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영웅입니다. A티어는 있다면 사용을 추천드리며 육성이 되어 있다면 바로 활용해도 무방한 영웅입니다. B티어는 같은 등급 내에서 상위 호환 영웅이 있거나 특정 상황에서만 효율을 발휘하는 영웅입니다. 마지막으로 C티어는 해당 콘텐츠를 위해 육성하는 것이 비효율적인 영웅으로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저는 콘텐츠를 총 여섯 가지로 나누어 평가했고, 평가하지 않은 총력전의 경우 결투장과 비슷한 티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세인의 콘텐츠별 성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험입니다. 모험에서 세인은 A티어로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매우 강력하고 쿨타임이 짧은 단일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모험에선 일반적으로 광역기가 더 유리하지만 상위 지역으로 갈수록 적의 생명력이 높아져 딜이 분산되는 광역기로는 적을 처리하기 어려운 경우가 생깁니다. 이럴 때 세인이 단일기 한 방으로 까다로운 적을 잘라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고 협공으로 추가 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광역기가 유리한 콘텐츠라는 점은 여전히 유효하고 세인은 마법 감쇄 외에 별다른 생존기가 없는 점도 아쉬운 부분이라 A티어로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결투장입니다. 결투장에서 세인은 B티어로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강력한 단일기로 한 방에 적을 제거하는 것은 위협적이지만 만약 한 방에 제거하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못하고 허무하게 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인은 마땅한 생존기도 없고 현재 메타에서 세인을 사용하기 좋은 덱도 뚜렷하지 않아서 결투장에서는 활용도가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 B티어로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무한의 탑입니다. 무한의 탑에서 세인은 A티어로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험과 마찬가지로 강력한 단일기와 짧은 쿨타임 그리고 협공으로 딜이 필요한 고층에서 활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존기 부족으로 활용 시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A티어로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성장 던전입니다. 성장 던전에서 세인은 B티어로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한턴 내 빠르게 클리어해야 하는 골드 던전에서 일 인기를 가진 세인은 메인 딜러로 기용이 가능하고 또한 정석적인 공략은 아니지만 불속성 던전 등 일부 던전을 딜로 클리어할 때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전반적인 효율은 별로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꽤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B티어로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레이드입니다. 레이드에서 세인은 S티어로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레이드는 기본적으로 보스를 상대하는 콘텐츠인데요. 세인의 단일기는 이런 보스 상대에 아주 적합합니다. 특히 파멸의 눈동자 레이드에서는 대체 불가 수준의 필수 영웅이며 우마왕 레이드에서도 고단계에서는 에스파다가 더 유리하지만 세인도 충분히 메인 딜러로 사용 가능합니다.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의 경우 물리피해 감소 효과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지만 나머지 두 개의 레이드에서는 높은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S티어로 평가했습니다. 마지막은 공성전입니다. 공성전에서 세인은 A티어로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요일별 일, 오인기 제약으로 인해 다른 요일에는 세인을 사용할 수 없지만 일 인기를 사용해야 하는 일요일에는 강력한 단일기 딜러로 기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A티어로 평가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인의 콘텐츠별 성능 평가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장비 추천 차례인데요. 장비 추천은 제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반영되어 있으며 제가 추천드리는 세팅이 정답은 아니고 다른 장비 조합들도 충분히 좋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장비 추천은 궁극 강화로 장비 슬롯이 전부 개방된 기준, 즉 사 세트를 기준으로 진행된다는 점과 육성 레이드 장비의 주옵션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장비 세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세트는 복수자 세트입니다. 세인은 패시브 스킬로 기본 치명타 확률 삼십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옵션과 부옵션으로 치명타 확률을 육십오 퍼센트 가까이 맞출 수 있다면 주는 피해량을 올려주는 복수자 세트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이 순위로는 암살자 세트를 추천드리는데요. 복수자 세트로 치명타 확률을 챙기기 어렵다면 암살자 세트를 착용해 치명타 확률을 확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주옵션입니다. 무기 주옵션은 치명타 확률을 일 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치명타 확률을 먼저 확보하시는 게 중요하고 충분히 확보하셨다면 이 순위로는 치명타 피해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패시브를 강화하지 않으셨다면 치명타 확률은 최대 육십오 퍼센트, 강화하셨다면 최대 오십구 퍼센트까지만 챙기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방어구 주옵션은 모든 공격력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부옵션입니다. 부옵션 공격적인 옵션들 위주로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다만 부옵션은 운에 따라 갈리는 영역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신경 쓰기보다는 먼저 주옵션과 세트를 맞추고 그 다음에 천천히 보완해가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세인의 장비 추천도 마무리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세트는 복수자 세트고 치명타 확률을 챙기기 힘드시다면 이 순위로 암살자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는 무기 주옵션은 치명타 확률이 일 순위이며 패시브를 강화하지 않으셨다면 육십오 퍼센트, 강화하셨다면 최대 오십구 퍼센트까지만 챙기시고 치명타 확률을 확보하셨다면 이 순위로 치명타 피해를 추천드립니다. 방어구 주옵션은 모든 공격력 퍼센트를 추천드리고요. 부옵션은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모든 공격력 퍼센트, 공격적인 옵션 위주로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인의 종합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세인의 종합 티어를 에이 tier로 평가했습니다. 세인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단일기 하나로 레이드를 지배하는 강력한 단일 딜러형 영웅입니다. 다음은 육성 추천도입니다. 저는 세인에게 별 네 개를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세인은 레이드에서 필수 영웅으로 장비 파밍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육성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며 모험이나 모험의 탑 등 다른 피브이이 콘텐츠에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 네 개로 평가했습니다. 다만 피브이피 비중이 낮고 스킬이 일 인기 하나라는 점 때문에 별 다섯 개까지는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초월 추천도입니다. 저는 별 한 개를 주었습니다. 세인을 이 초월하면 협공의 공격력 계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지만 협공 발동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로 낮은 편이라 효율이 떨어지고 육 초월 시에는 한 번 스킬의 치명타 피해가 오십오 퍼센트 증가하지만 치명타 확률을 챙기지 않으면 없는 거에 가까운 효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초월의 효율이 낮다고 판단해 별 한 개로 평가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탐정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또 댓글에 조사해줬으면 하는 영웅을 추천해주시면 그 의뢰받은 영웅을 우선적으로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탐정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